어, 정말 우리 황은호도님하고 저는 아는 사이가 아니었어요. 그냥 디시드랍스 퐁퐁 하나 쓰고 싶다고 해서 우리 파트너가 어, 어, 한, 한, 하나만, 한, 딱 하나만 쓰겠다고 하는데 본인이 어, 정말 용기가 없다고 같이 가달라고 해서 제가 어, 직접 그, 그 황은호 리더님 집까지 갔어요. 가가지고 디시드랍 쓰는 방법을 알려줘야 되는데 사업 설명을 했어요. 어, 그랬더니 정말 황은호 리더님이 그렇게 저렇게 꿈이 있고 강단 있고 그런 사람인지 진짜 몰랐어요. 이 속에서 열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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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면서 다이아몬드까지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누구랑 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요, 일단 최선을 다해서 얘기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오늘 오신 리더님들 어떤 마음으로 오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정말 누구의 손에 이끌려서 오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분을 정말 감사하고 정말 어, 너무너무 이분 때문에 내 인생이 바뀌었다라는 말을 하는 날이 올 수도 있어요. 믿으면 믿는 대로 됩니다. 어, 무엇을 바꾼, 잠깐 이게 어디 갔지? 아, 이거구나. 어. 무엇을 바꿔서 내 인생이 바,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무엇을 바꿀 수, 바꾸면? 그리고 무엇을 내가 선택하고 내 인생을 유리하게 쓰는, 유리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혹시 생각하시나요? 저는 남, 남자를 잘 만나면, 남자를 잘 만나면, 아, 잠깐 어떤 거 누르는 거지, 더니? 응. 요거, 요, 요거 밑에 거? 요거? 어, 요거? 어. 저는 남자를 잘 만나면 인생이 바뀌는 줄 알았어요. 정말. 그래서 연애할 때 정말 제가 선택했어요. <laughs> 남자가 제, 제 스타일이었어요. 제 스타일이었어요. 정말 연애할 때는 정말 내 스타일이었어. 너무 괜찮았어. 근데 살다 보니까 이렇게 아저씨가 됐어. 지금 내 옆에 있는 남자를 보세요. 너무 아저씨가 되, 되지 않았나요? 아우, 정말 어제, 어제는 정말 더 기가 막히더라고요. 소파에, <laughs> 소파에 누워서 과자를 먹고 있는 그 모습이. 어, 네, 진짜 제가 놀랬어요. 당신 왜 이렇게 변해? 네, 그랬다니까요. 진짜 나는 이 모습을 선택한 게 아닌데 지금은 이 모습으로 아저씨가 돼가고 있는 거야. 정말 어쩔 수 없는 뭐 시간의 뭐, 뭐 흐름이겠지만, 근데 우리 남편이 그 말을 듣기 싫었나 봐요. 기다려봐. 내가 칠월부터는 내가 달라진 나를 보여줄게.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늘 항상 하는 얘기라 이제 믿어지지도 않아요. <laughs> 항상 일요일 저녁에 밥을 이만큼을 먹고 내일부터 다이어트해. <laughs> 정말 그거를 십 년을 넘게 들어보세요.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요, 정말 저희 가족들이 이렇게 많아졌어요. 저희 엄마 아빠도 이제는 정말 할머니가 됐고요, 할아버지가 됐고요, 언제 어떻게 될지 진짜 모르는 상황이 됐어요.
저희 아빠도 얼마 전에 갑자기 저혈당으로 응급실을 가셨거든요. 응급실을 가셨, 가시고 한 이십 분만 늦었으면 이제 못 깨어났을 거다라고 하고 하는 얘기를 들으니까 우리 송명수 리더님 막 발빠르게 막 전도해야 된다고 막 난리가 났어요. 천국 가야지, 천국 가야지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나이가 저희 아빠가 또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오늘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 저 오늘도 우리는 시간을 적금 중이라 리더님들 오늘 오신 이 시간은요, 적금 통장에 넣은 거랑 같은 겁니다. 오늘 오신 시간 헛된 시간 절대 아닙니다. 시계는 고장나도 시간은 고장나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십 대가 온다는 거, 육십 대가 온다는 거, 반드시 여름이 온다는 거, 반드시 겨울이 온다는 거 우리가 거스를 수가 없습니다. 정해진 이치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수명이요, 기대 수명이 있고 건강 수명이 있죠. 근데 이제 우리는 백 세 시대에 살고 있어요. 지금 내 나이 오십인데 이제 퇴직 준비를 해야 돼. 근데 오십 년을 더 살아야 돼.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시간이 의외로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백 세 시대, 아니 이제 백이십 세 시대까지 이제 우리는 어, 도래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기대 수명은 백 세, 백이십 세인데 건강 수명은 팔십만 돼도 사람들이요, 어, 여기가 아프다 저기가 아프다, 이제 뭐냐면 어, 정말 안 아픈 데가 없고, 저도 이제 오십이 넘으니까 저도 아침에 일어나니까 너무 힘이 들고, 그러니까 이렇게 몸이 우리가 생각하는 어, 기대 수명에 한참 못 미치게 아파지기 시작하는 게 건강 수명이 너무 짧다는 거죠. 그래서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게 너무 중요한데, 건강, 우리가 건강할 때는요 평생 건강할 줄 알아. 그래서 허리띠를 졸라매. 정말 영양제 좋은 거 하나라도 남편을 주고 아이를 주지 나를 위해서 안 먹어. 정말 중요한 건요, 그 가정의 가정주부가 가장 건강해야 돼요. 그래서 정말 저는요, 건강할 때 가장 좋은 걸 넣어주자. 세상에서 제일 비싼 침대는 병원 침대다. 병원에서 침대에 누워있으면서 몇 천만 원을 써도요, 몇, 몇 억을 써도요, 어차피요 못 고치더라고요. 그럴 것 같으면 오늘 내 자신에게, 내 몸에게 정말 좋은 거 하나는 넣어줘야 되지 않을까? 정말 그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합니다. 그리고 정말 자식의 도리로 부모님께 정말 간병을 감, 정말 요즘에 제가 어, 간병이라는 이 말이 굉장히 와닿는 게 뭐냐면, 저희 시어머니가 한번 크게 아프셨고 저희 친정엄마가 크게 아프셨어요. 그때 너무 놀랬던 거예요. 간병비가 진짜 많이 들더라고요. 저희 시어머니 그냥 무거운 거 하나 들었을 뿐인데 허리에 금이 가고, 저희 엄마 베란다 청소하다 넘어졌는데 다리가 딱 부러지고, 그러면서 두 분에게 병원비만 천만 원씩 들었어요. 근데 간병비는요, 생각지도 않았던 간병비가 따라오더라고.
그러니까 김병에 효자 없다고 이제는요 무서워요. 전화 오면. 어, 또 어디가 금이 갔나? 또 어디가 부러졌나? 또 어디가 아픈가? 저희 엄마 아침에 전화해봤더니 링겔 맞으러 병원 가 계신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이가 들면 매번 다니는 게 병원 투어야. 병원 투어야. 그런데 정말 어, 자식된 도리로 하시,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제일 좋은 영양제 맞고 오세요. 하고 싶죠. 하지만 그게 그렇게 안 됩니다. 우리 아이가 아프면요 가슴이 아파 미쳐 죽어. 근데 엄마가 아프면 머리가 아파. 어, <laughs> 머리가 아파. 어, 또 뭐지? 어. <laughs> 이게 뭐냐면 감, 부모님을 정말 어, 가시는 그날까지 내가 잘, 잘 보내드릴 수 있을까? 그 전에 내가 파산될 것 같은 그 느낌. 어. 정말 문제가요 너무 심각하더라고요. 왜 오래 산다는 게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니더라고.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돼. 건강하게. 그래서 이번 어버이날 가정의 달에 부모님 용돈 드릴 생각하지 말고 골든팩이나 더블엑스 드리세요. 진짜 건강은요 건강할 때 지켜야 됩니다. 진짜 건강 잃고 나서 뭔가를 하려면 너무 늦어요. 저는 그래서 아, 우리가 이렇게 긴 세월 살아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계획도 좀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정말 이런 걸 물어보고 싶어요. 경제적 플랜을 가지고 있나요? 리더님들 인생에 지금 백 세, 백이십 세까지 나의 경제적 플랜을 가지고 있나요? 지금은 남편이 돈을 벌어오고 지금은 내가 건강하니까 그냥 그냥 살 것 같아. 하지만 살다 보니까 애들 가리켜야 되죠. 나의 노후가 이렇게 멋지리라고 생각을 하고 상상하고 제가 살고 있지만 저 캐리어가 정말 여행용 캐리어가 아니라 폐휴지 줍는 캐리어일 수도 있어요. 어떤, 어떤 캐리어가 될지 몰라요. 우리는요 상상하기에는 너무 좋은 여행용 캐리어를 상상하지만 저렇게 아이들 가리키는데 모든 걸 다 투자하고 정작 나의 노후는 나의 노후는 한번 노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아플 수도 없는 마흔이고 오십인 것 같아요. 우리 마흔, 마흔, 마흔이고 오십인 사람들이 왜 그런 줄 아세요? 우린 끼인 세대야. 끼인 세대. 아이들에게 우린 버림받는 첫 세대고요. 부모님을 모시는 마지막 세대예요. 우리는 끼인 세대라 우리는 굉장히 힘이 듭니다. 마흔에 오십에요. 우리는 쉴 수도 없고 아플 수도 없어요. 정말 저는 이거를 준비하면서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마흔이고 오십인 분들이 얼마나 지금 어깨가 무거울까? 집에 쉬고 있어도 마음이 편안할까? 정말 마음 무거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요 어, 너무 감사했어요. 왜? 이렇게 제가 서른다섯에 아내를 만났어요. 서른다섯에 아내를 만났는데 제가 서른다섯에 제 인생의 제일 마지막을 찍었어요. 제일 마지막 바닥을 찍었어요. 그 바닥을 찍었을 때 그 느낌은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입니다.
한 번도 써보지 않은 돈이 내 빚으로 몇 억이 들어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한 번도 써보지 않은 돈이. 근데 그 돈이 차라리 시댁이었으면 차라리 낫겠어. 근데 친정이야. 그러면요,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죄스럽고요, 미안하고요, 정말 힘이 들어요. 근데 그 서른다섯에 제가 정말 어떤 마음이냐면 내 인생에 이 빚을 갚을 수 있을까? 내가 평생 살면서 이 빚을 갚을 수 있을까? 정말 빚을 갚을 수 없고 이자만 갚다가 죽을 것 같은 그, 마, 그 생각은요, 나를요 정말 미치게 만들어요. 희망이 없으면요, 살아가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요. 나는 정말 우리 남편이 한 번이라도 저한테 술 먹고라도 한 번이라도 저의 가, 저희 친정을 원망하고 저를 원망했으면 저는 딱 이혼했을 거예요. 딱. 딱 이혼했을 거야, 진짜. 어. 그 한마디면 난 딱 이혼하려고. 나는 그 한마디가 나오면 바로 이혼하고 깨끗하게 내가 죽든지 혼자 살든지 해야 되겠다. 어, 어 정말. 그렇게 나는 비유 맞추고 못 살아요. 그렇게 내가 죄인같이는 못 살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한 번도 저한테 빈말이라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저한테 오히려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삼십 대에 이 일을 만났으니 얼마나 다행이야. 우리가 육십 대에 이 일을 만났으면 당신하고 내가 너무 힘이 들었었겠지. 하지만 삼십 대니까 괜찮아. 우리는 시간을 벌었어. 우리는 회복할 수가 있어. 저는 그 말 때문에 지금까지 삽니다. <laughs> 정말 그 말 때문에 제가요, 어, 다시 일어설 수 있었어요. 그때 정말 이 변수가, 나를 변화시킨 이 변수가 없었으면 저는 아마도 지금 직장을 전전긍긍 하다가 지금 아, 이렇게 몸이 안 좋아질 줄 아, 이렇게 안 좋으면 어떤 병원에서 저를 같이 일하자고 하겠어요. 예, 그만둘 때가 됐겠죠. 자연스럽게 저는 떠났겠죠. 근데 정말 이 변수로 인해서 저는요, 제삼의 수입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자격증과 부업은요, 정말 엄청 찾아서, 그때가 한참 교차로가 엄-, 매번 교차로가 어딜 가나 다 있었어요. 교차로가. 그때 교차로를 찾아가지고 매번 찾아봤던 것 같아요. 저, 어, 병원 점심시간에 교차로 보는 게 일이었어요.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그 해에, 그 달에, 그 시기에 가장 유행하는 자격증은 교차로에 다 나와. <laughs> 그래서 저는 교차를 열심히 해봤었어요. 그런데 정말 그 많은 자격증을 제가 도전을 했고요. 그 많은 부업을 알아봤지만 어떤 것도요, 결과를 못 냈어요. 아, 나 자격증을 하나 딸 머리도 안 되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희한하게 자격증이 마지막 이 차에서 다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남편한테 그랬어요. 아무래도 내 머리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 당신이 조금 더 공부해서 더 많은 자격증을 보유해봐. 어, 우리는 받을 상속도, 상속받을 것도 없고 우리는 빚만 잔뜩 있으니까 우리의 몸을 우리가 끌어올릴 수밖에 없어. 우리, 우리의 가치를 우리가 올릴 수밖에 없어.
그래서 남편이 꾸준히 공부하더니 받을 뭐 자격증을 많이 땄어요. 많이 땄어요. 딸 수 있는 걸 다 땄어요. 땄고 본인이 할 수 있는 걸 다 했어요. 그래서 더, 저는 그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각자 하, 가, 각자 잘할 수 있는 분야가 따로 있구나. 나는 입으로 먹고 살아야 되겠구나. <laughs> 그래서 제가 그때 어떤 마, 마음이냐면, 아, 자격증은 당신이 매달 매달 들어온 월급을 조금만 높여봐. 나는 암웨이를 하면서 내가 파이프라인을 한번 만들어 볼게. 그래서 제가요 선택을 했습니다. 아, 나는 암웨이를 가지고 뭔가를 만들어 봐야 되겠다. 왜? 돈을 요구하지 않았어요, 저한테. 왜냐면 뭐 보증금 얼마, 얼마씩 필요하다고 만약에 저한테 단 백만 원이라도 필요하다고 했으면 저 못했어요. 왜? 백만 원이 없었으니까. 근데 돈을 요구하지 않더라고요. 쓰는 물건을 공부하시면서 떨어지는 순서대로 바꿔 쓰시면 됩니다. 슈퍼를 바꿔 쓰는 일이에요. 돈이 없는 사람도 돈이 있는 사람도 슈퍼는 가니까. 아, 그러면 가능하겠다. 남는 시간으로 짬짬이 틈틈이 해보세요. 병원 근무 끝나고 남는 시간에 한번 알아보세요. 아, 그래, 내가 여섯 시면 끝나는데 한 시간, 두 시간 괜찮겠다. 제가 그런 마음으로 암웨이를 딱 선택을 하는 순간 저를 감동시킨 건 뭐냐면 가성비였어요. 탁월한 가성비. 제품이 너무 좋은 거야. 제품으로 다가왔어요, 저한테는. 제품으로 다가와가지고 와, 이렇게 제품이 좋은 거면은 안 쓸 이유가 없겠다라고 하면서 제가 경험으로 하나씩 하나씩 쌓다 보니까 더니 경험으로 받는 감동은요 사라지지가 않아요. 머리로 공부해서 받는 감동은요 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공부하고 바꿔 쓰는 그 경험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퐁퐁 디쉬드랍스가 왜 좋은지, 저희 엄마가 디쉬드랍스로 굉장히 감동을 먹었고 우리 아이가 뉴트리키즈로 그 고질병이었던 물사마귀가 사라지는 걸 보면서 와, 이렇게 좋은 제품이라면은 안 쓸 이유가 없겠다. 한 달에 오십만 원씩 한약을 먹어도 사라지지 않던 게, 아, 뉴트리키즈 하나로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내네? 이거 안 할 이유가 없겠네. 이런 마음으로 제가 공부를 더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경험으로 다가온 제품은요, 정말 더 제가 거품을 물고 얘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암웨이는요, 사, 정말 놀라운 건 뭐냐면 제품이 말을 하고 제품이 날개가 달리고 제품이 다리가, 다, 다리가 달려서 나한테 다시 찾아와요. 제품이 좋지 않으면 암웨이는요 지속성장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리더님들 암웨이 플랜을 보고 암웨이를 알아보지 마시고요, 제품을 보고 암웨이 알아보셔도요 너무 좋습니다. 저는요 이렇게 치약과 칫솔은 누구나 다, 쓰, 다 쓰는 거예요. 제가 치위생사였기 때문에 치약과 칫솔을 얘기할 때 너무 좋았어요. 야, 학교에서도 대학교에서도 배우지 않았던 치약과 칫솔. 내가 좀 환자를 대할 때 왜 충치가 생기는지 얘기를 해주는 데 있어서 내가 몰랐구나. 그냥 양치만 깨끗하게 하세요 라고 했는데 아, 치약의 성분이 그럴 수도 있겠구나. 아, 칫솔의 탄력도가 양치를 했어도 전혀 세정이 되지 않을 수도 있구나. 이러한 모든 것들을 공부하면서 누구나 쓰는 치약과 칫솔을 제가 얘기하니까 사람들이요, 결단하고 바꿔 쓰지 않더라고요. 바로 바꿔 쓰더라고요. 아, 그게 생활 필수품의 파워구나. 그게 바로 생활 필수품의 파워입니다. 저는 슈퍼라고 하는 인지를 여기서부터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암웨이를 재밌게 막 시작하면서 사람들한테 알리기 시작했어요. 그때 내 변화를 너무 싫어해요, 사람들이. 아, 저한테 막 회의를 합니다. 그런 거 하는 거 아니야. 그거 다 끝났어. 옛날에 했던, 옛날에 다 사람들 했던 거고. 야, 지금도 암웨이를 하냐? 난 성공한 사람 보도 못했어. 아우, 넌 하다 하다 암웨이까지 하냐? 회의를 막 합니다. 그래도 제가 그래도 듣질 않으니까 저를 무시하더라고요. 저를 무시하더라고요. 말을 하면 한 귀로 또 한 귀로 또 흘러요. 눈빛을 보면 압니다. 그때가 가장 힘들어요. 우리한테 가장 힘든 건 뭐냐면 차라리 반대라는 게 낫지 무시하면 더 짜증나. <laughs> 차라리 반대를 하면요, 그거는요 애정이라도 있는 거야. 무시하잖아요. 그러면요 기분 정말 나빠요. 근데 나중에요 조롱까지 합니다. <laughs> 셋이 앉아있다가 제가 일어나면요 둘이 내 얘기하고 있어. 네, 그래서 화장실을 안 갔어요. <laughs> 정말 이런 시기를 제가 겪, 겪으면서 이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 줄 아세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다단계잖아. 늦었잖아. 확 수근수근수근 돼요. 리더님, 제가 십구 년 전에 할 때는요 이런 얘기 많았어요. 다단계란 얘기. 근데 지금은요 다단계라고 말하는 사람 없더라고. 이제 네트워크라는 걸 알아요. 아, 네트워크 마케팅이구나. 어, 근데 내가 할 자신은 없어. 이 정도예요. 좋은 네트워크 마케팅이 잘 되면 좋지만 자산이 되지만 내가 할 자신은 없어. 이렇게까지는 발전을 했어요. 늦었잖아. 이런 말을 많이 해요. 너님, 내가 항상 얘기합니다. 오늘 결단한 내, 오늘, 오늘이 나한테 가장 빠른 날이라고. 왜? 네트워크는요, 오늘 가입한 내가 손해가 없는 게 네트워크예요. 그래서 늦었다 빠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한테 꼭 얘기하세요. 늦었잖아. 그럼 넌 다단계를 얘기하는 거야. 나는 다단계 얘기하는 게 아니야. 난 네트워크를 얘기하는 거야. 오늘 가입한 네가 치약을 쓰는데 네가 손해볼 게 뭐가 있어? 네트워크를 정확하게 하면 늦었다라는 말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정말 친구 잃는 일 아니야? 이런 말도 해요. 처음엔 친구 잃는 것 같았어. 왜? 나를 피하니까. 난 무시하니까. 내가 친구 잃는 것 같았어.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내 주위에 너무 많은 친구들이 생겨요. 암웨이를 이해하는 친구들도 너무 많은 친구들이 생겨요. 그리고요, 그 이해 못했던 그 친구들요, 처음에 아우 싫어 싫어 나 안 해. 너 성공하면 할게. 막 이렇게 했던 친구들이 어느 순간에 너 아직도 암웨이 하니? 너 아직도 암웨이 하니? 야, 너 카톡 프사 보니까 맨날 여행 다니더라. 어, 너 진짜 성공했나 봐. 혹시 나도 가능할까? 라고 연락이 와요.
연락이 옵니다. 리더님, 그 연락 올 때까지 끝까지 하셔야 됩니다. 하다 그만두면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더 많은 친구들이 만들어지고 제품이 비싸잖아 라고 하는 분들한테 꼭 얘기하세요. 이거는 고농축이야. 그래서 절대 비싼 게 아니야. 희석하는 번거로움이 있을 뿐이지 이렇게 좋은 제품을 이 가격에 쓸 수 있다는 것은 너는 행운아야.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인맥이 좋아야지 라고 한다면 그거는 말을 잘하는 사람들이 말을 잘해야지, 인맥이 좋아야지. 그거는 다 파는 걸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는 파는 일이 아닙니다. 정보가 가는 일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가 아는 사람과 암웨이를 하는 게 아니라 알아듣는 사람과 암웨이를 하는 거고, 백 명에게 한 번씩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한 명에게 백 번 얘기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 일은요, 인맥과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죠. 저는 이런 마음으로 하나하나 정말 어떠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면서 저는 꿈을 꾸기 시작했고요. 이 꿈꾸는 모든 사람들에게 실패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속에서 제가 어, 암웨이를 하면서 아, 희망이 생겼고요. 자유를 찾았고요. 가족이 행복해졌고요. 그리고요, 보상이 너무 커졌습니다. 보상이 너무 커졌습니다. 정말 이 나를 통해서 나오는 이 모든 가족, 자유, 희망, 보상이에요. 오늘의 시간이 미래의 나에게 결국은요, 어떻게 되냐면 보복을 할 것이냐, 보상을 할 것이냐. 저는 이 말이 너무 좋았어요. 오늘의 시간이 미래의 나에게, 여러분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의 이 시간이 여러분들의 십 년 후에 나에게 어떠한 선물로 갈지 아니면 보복을 할 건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보상을 받았습니다. 나에게 보상은요, 말할 것도 없죠. 나에게 보상은 정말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일하지 하기 싫을 때는 안 해도 되고, 제가 조금 아프면 그냥 편하게 좀, 조금 쉬어도 되고, 그래도 마르지 않는 옹달샘처럼 나오는 이 통장이 저를 살리더라고요. 건강할 때 나가서 아무 일이나 해도 돼요. 이백만 원 벌 수 있어요. 하지만 건강을 잃었을 때는 지속적으로 나오는 그 돈은 어떻게 만들까요? 저는 그 생각을 해요. 아, 나이가 들었을 때는 자산이 부의 격차를 만들어내는구나. 우리 젊었을 때는요, 시급이 어, 너 얼마 받아? 이번 달 얼마 받아? 이러한 시급이 부의 격차를 만들어내는 것 같지만 우리 노후에는요, 자산이 부의 격차를 만들어내요. 제가 이 네트워크가 이렇게 큰 자산이 될 줄 정말 몰랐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 보상을요, 남편에게 너무 보상을 해주고 싶었어요. 남편에게 보상을 해주고 싶었고요. 아이들에게 보상을 해주고 싶었어요. 남편은 정말 제, 제 남편들에게 물어봐요. 여보, 당신에게 제일 좋은 보상은 뭐야? 물어보세요.
사표 내는 거. 사표 내는 거. 제가 우리 남편한테 그랬어요. 이번에 지중해 갈 때 거의 열흘 정도 빼야 되니까 사표 내고 가자. 사표 내고 가자. 진짜 사표 내도 돼? 네. 근데 어, 회사에서 당신을 놔줄지 모르겠네. 어, 근데 아니나 달라요. 딱 사표 내고 간다고 하니까 난리가 난 거죠. 난리가 난 거죠. 뒤통수를 때렸다는 둥 어땠다는 둥 말들이 막 너무 많아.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회유를 하더라고요. 이렇게만 하면 이렇게 해줄게. 여기까지만 다니면 이렇게 해줄게. 막 회유를 하면서 지금 딜을 하고 있어요. <laughs> 어, 막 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렇게 남편에게 어, 여행을 위해서 사표를 낼 수 있는 그, 그 자유가 남편에게 최고의 보상 아니겠습니까? 아이들에게 보상은요. 아이들에게도요. 여행의 최고의 보상이에요. 그리고 공부 공부하지 않아도 아이들의 최고의 보상이죠. 우리 아들에게 이번에, 이번에 우리 아들도 이제 큰아들 같이 어, 지중해를 갑니다. 벌써부터 애들에게 돈을 받기 시작했어요. 무슨 돈이냐면 다 애들이 뭘 부탁하냐면 스페인하고 지금 이탈리아를 간다고 하니까 축구 유니폼을 다 사달라고 난리가 난 거예요. 다. 동남아 갈 때는 아는 척도 안 하다가 지금 거기 유럽 간다니까 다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어깨가 얼마나 올라가겠어요. 둘째한테 내가 가자고 얘기를 했어요. 우리 둘째 오월에 수학여행 갈 것 같아서 안 된대요. 그래서 근데 이번에 수학여행이 시월로 넘겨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됐다. 그러면 내 지금이라도 갈 수 있어. 얘기해. 가자 가자 가자. 둘째 안 돼 엄마. 왜? 체육대회가 있어. <laughs> 어, 나 진짜 내가 이 가치를 모르는 애한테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체육대회 때문에 자기는 가야 돼. 남자가 많이 없어서 자기 다 뛰어야 된대. 그래서 정말 어 내가 정말 아우 한심하더라고요. 부모님께 보상은 뭐 당연하겠죠. 네, 그래서 이러한 어, 지중해 한번 갔다 와볼까요? 잠깐이라도?
와, 멋지죠? 네. 자, 파리를 쫓아가면 변소를 가고 꿀벌을 쫓아가면 꽃밭을 갑니다. 리더님, 누구를 쫓아가시겠어요? 저는요, 어, 정말 내 인생의 꽃길, 오늘 누구를 만나느냐가 너무 중요합니다. 오, 모든 만남을 기회로 만드는 사업이 세상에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저는요, 어, 정말 이분들을 만났습니다. 이준우 심하영 리더님을 만나서 이 이준우 심하영 리더님을 쫓아갔더니 지중해도 가고요, 다이아몬드도 됐습니다. 그랬더니요, 어, 정말 저와 함께 또 같이 가는 다이아몬드들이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함께 또 여행을 꿈꾸고 정말 자유를 꿈꾸는 파트너들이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이준우 심하영 리더님 중심의 에이스팀에 또 저 여행을 같이 가는 친구들이 이렇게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야유회를 통해서 우리가 또 하, 멋진 또 시스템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리더님들, 개인의 능력을 믿지 마세요. 팀의 능력을 믿으세요. 정말 이 일은요, 굉장히 쉬워요. 쉬운 암웨이는 딴 게 없습니다. 시스템의 힘이 가장 중요해요. 정말 이 속에서 그냥 나를 한번 실어보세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정말 이 속에서 저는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어, 이 사업은요, 못할 만큼 어려운 사, 사람도 없고요, 하지 않을 만큼 완벽한 사람도 없습니다. 진짜를 진짜로 얘기할 수 있는 용기만 있으면 됩니다. 급한 일 때문에 우리는 중요한 일을 항상 놓쳐요. 항상 놓쳐요. 단순히 시급만 생각하다가 노후에 식겁할 수 있습니다. 리더님, 정말 중요한 거는요, 중요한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제가 어, 파운더 수석 다이아몬드 때 만든 영상인데 저의 여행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암웨이에서 이렇게 많은 여행을 제가 갔습니다.
커다란 세상으로 외쳐봐. 소리 높여 감출 수.
느낌이 아시겠죠? <laughs> 느낌 아시겠죠? 네, 이런 여행을 제가요, 정말 어, 제가 따져보니까 한 여행지만 한 서른, 스물여덟 군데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갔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여행을 다니면서 제가 이 속에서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고 보여줄 수 있었고 이렇게 파트너들도 함께 꿈을 꾸고 여행을 도전하는 이런 멋진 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요, 그런 일 같아요. 하루가 걸리든 한 달이 걸리든 일 년이 걸리든 결국 해내면 그만입니다. 어, 이제는요, 우리가 다른 것보다도 그런 생각을 해요. 목적을 이끄는 삶이 결국은 노후 준비를 할 수 있는 일이고요. 정말 자산을 만든 일입니다. 저, 저금을 해서 자산을 만들겠어요? 상속을 받아서 우리가 자산을 만들겠어요? 네트워크가 가장 빠르고 쉬운 길입니다. 세상이 바뀌면 돈 버는 방법도 바뀝니다. 암웨이는요, 돈만 버는 일이 아니라 돈도 버는 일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오신 이 시간 나를 손잡고 누군가와 함께 오셨다면 그분께 정말 감사하다고 어, 커피 한 잔, 점심 한 끼 이렇게 사줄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